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두루마리를 서기관 엘리사마의 방에 두고 뜰에 들어가 왕께 나아가서 이 모든 말을 왕의 귀에 아뢰니 왕이 여후디를 보내어 두루마리를 가져오게 하매 여후디가 서기관 엘리사마의 방에서 가져다가 왕과 왕의 곁에 선 모든 고관의 귀에 낭독하니 그때는 아홉째 달이라. 왕이 겨울 궁전에 앉았고 그 앞에는 불 피운 화로가 있더라. 여후디가 서너 쪽을 낭독하면 왕이 칼로 그것을 연하여 베어 화롯불에 던져서 두루마리를 모두 태웠더라. 왕과 그의 신하들이 모든 말을 듣고도 두려워하거나 자기들의 옷을 찢지 아니하였고 엘라단과 델라야와 그마랴가 왕께 두루마리를 불사르지 말도록 아뢰어도 왕이 듣지 아니하였으며 왕이 왕의 아들 여라므엘과 아스리엘의 아들 스라야와 압디엘의 아들 셀레먀에게 명령하여 서기관 바룩과 선지자 예레미야를 잡으라 하였으나 여호와께서 그들을 숨기셨더라. 왕이 두루마리와 바룩이 예레미야의 입을 통해 기록한 말씀을 불사른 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다시 다른 두루마리를 가지고 유다의 여호야김 왕이 불사른 첫 두루마리의 모든 말을 기록하고 또 유다의 여호야김 왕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이 두루마리를 불사르며 말하기를 내가 어찌하여 바벨론의 왕이 반드시 와서 이 땅을 멸하고 사람과 짐승을 이 땅에서 없어지게 하리라 하는 말을 이 두루마리에 기록하였느냐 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유다의 왕 여호야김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그에게 다윗의 왕위에 앉을 자가 없게 될 것이요 그의 시체는 버림을 당하여 낮에는 더위 밤에는 추위를 당하리라. 또 내가 그와 그의 자손과 신하들을 그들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벌할 것이라. 내가 일찍이 그들과 예루살렘 주민과 유다 사람에게 그 모든 재난을 내리리라 선포하였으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예레미야가 다른 두루마리를 가져다가 네리야의 아들 서기관 바룩에게 주매 그가 유다의 여호야김 왕이 불사른 책의 모든 말을 예레미야가 전하는 대로 기록하고 그 외에도 그 같은 말을 많이 더 하였더라. 아멘. 오늘은 예레미야서 삼십육 장 말씀을 가지고 다시 기록되다 라고 하는 제목으로 묵상 나눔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십 절로 이십육 절 말씀인데 이십삼 절을 봅니다. 왕이 칼로 베어 불에 던져서 두루마리를 모두 태웠더라 그랬습니다.
자, 고관들은 두루마리를 엘리사마의 방에 보관해 둔 채 왕에게 그 내용을 모두 알렸습니다. 여호야김 왕이 두루마리를 가져오게 하자 여후디가 왕과 모든 고관들 앞에서 두루마리를 낭독하여 읽어줍니다. 당시 여호야김은 겨울 별관에 머물러 있었는데 여후디가 두루마리를 낭독할 때 그는 읽은 부분을 칼로 잘라서 난로에 던져넣고 그렇게 온 두루마리를 다 태워버립니다. 이십사 절 그러나 왕과 신하들 모두 심판과 저주의 말씀을 듣고도 두려워하거나 슬퍼하면서 자기들의 옷을 찢지 않았습니다. 엘라단과 들라야와 그마랴가 두루마리를 태우지 말도록 간청까지 했는데 왕은 그들의 말을 듣지 않고 오히려 왕자 여라므엘과 스라야와 셀레마에게 명하여 예레미야와 바룩을 잡아오도록 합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그들을 숨겨주십니다. 자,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있는데요. 첫 번째, 하나님을 경외하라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해 봅시다. 하나님을 경외하라. 자, 여호야김 왕이 이 두루마리에 적힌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을 듣고 두루마리를 잘라 불태우고 또 이를 보고도 신하들이 두려워하거나 슬퍼하면서 옷을 찢지 않은 이유가 무엇인가? 근본적으로 이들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조금이라도 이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있었더라면 선포된 하나님의 그런 무서운 경고의 말씀을 듣고 이렇게 행동할 수는 없었을 것입니다. 이들의 이러한 행동은 하나님의 저주를 듣고 일시적으로도 일시적으로라도 회개했던 아합 왕의 모습과도 대조되는 악한 행동이었습니다. 이런 자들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게 된 것은 결코 이상한 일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요즘 초등학교에서 교실 붕괴 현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심지어 초등학생들에게 맞는 그런 교사들도 있다 그러는데 이유가 뭔가요? 교사들의 권위가 땅에 떨어졌기 때문이에요. 아이들은 하나님을, 선생님을 전혀 무서워하지 않죠. 예전 저의 학창시절을 생각하면 정말 격세지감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전에 선생님들은 정말 무서웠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은 선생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였고 학생 수가 정말 많았지만 학교의 질서가 잘 유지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요즘에는 학, 학교에 문제가 생기면 경찰이 주, 출동한다 그러죠. 이 나라의 미래가 정말 걱정스럽습니다.
성도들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만큼 신앙생활도 제대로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두려워하는 마음이 있어야 우리가 제멋대로 행동하지 않는 거죠. 노는 친구들도요, 음, 무서운 선생님의 시간에는 최대한 집중하고 선생님의 지시를 따르려고 노력했었습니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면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저는 하나님을 무서워하지는 않지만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생사여탈권을 가지고 계시고 그리고 축복과 저주를 내리실 수 있는 그런 주권자라고 하는 사실을 제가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혹시 저의 말과 행동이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치 못한 일이 있을까 늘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특히 하나님의 말씀 중에서 뭐 경고라든지 심판이라든지 이런 말씀들을 무시하는 것은 자살행위와 같은 게 아닐까요? 오늘 난 어떤가 스스로를 돌아보고 늘 하나님을 경외하는 겸손한 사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불의에 침묵하지 않는 구별된 하나님의 사람이 되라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해 봅시다. 불의에 침묵하지 않는 구별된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람이 되라. 오늘 본문을 보니까 여호야김 왕이 이 두루마리를 태울 때에 이 두루마리를 태우지 말아달라고 간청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엘라단과 들라야와 그마랴라고 하는 사람들인데요. 사실 이들의 행동은 매우 위험한 것이었습니다. 왕의 잘못을 책망하는 것처럼 그렇게 보일 수 있기 때문이에요. 이들의 행동은 그들의 목숨을 걸마, 걸어야 할 만큼 위험한 일이었습니다. 말씀 묵상하면서 이런 상황에서도 옳다고 생각하는 것을 말할 수 있었다, 있는 사람들이 있었다 라고 하는 것이 놀랍고 도전이 됩니다. 과연 이 시대에 나의 인사권을 쥐고 있는 사람의 잘못을 책망할 수 있는 사람이 과연 얼마나 될까요? 어, 불의와 잘못을 알면서도 그래서 다들 벙어리처럼 입을 다물고 있는 것입니다. 함부로 말했다가 자기에게 불이익이 돌아올 거라고 하는 사실을 어, 그들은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저는 이 시대에도 하나님께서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칠천 명의 사람들을 남겨두셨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리고 저 역시 어떤 상황에서도 불의와 타협하거나 굴복하지 않는 믿음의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손해와 불이익을 각오하면요, 얼마든지 할 수 있다고 봅니다. 순교자들은 복음을 전하다가 목숨까지도 내놓았는데 뭐 조금 손해와 불이익이 있다 하더라도 이렇게 비겁하게 살아서는 되겠습니까? 우리가 두려워할 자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고 여호야김 왕에게 두루마리를 불태우지 말 것을 간청했던 엘나단과 들라야와 그마랴와 같이 우리가 불의와 잘못에 침묵하지 않는 구별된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본문은 이십칠 절로 삼십이 절 말씀인데 이십팔 절을 봅니다. 너는 다시 여호야김 왕이 불사른 첫 두루마리의 모든 말을 기록하고 그랬습니다. 여호야김이 두루마리를 불타운, 불태운 후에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에게 다른 두루마리를 구해다가 여호야김이 태워버린 두루마리에 기록되었던 내용을 다시 기록하고 다음과 같은 내용을 추가하게 하셨습니다. 자, 너는 예레미야에게 왜 바벨론 왕이 이 땅을 멸망시킬 것이라 기록했느냐 묻고 두루마리를 태워버렸다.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한다. 첫째, 여호야김의 자손 가운데는 왕위에 앉을 사람이 없고 그는 죽어서 시신조차 수습해줄 사람이 없을 것이다. 둘째, 신하들과 내 경고를 무시한 백성들에게 재앙을 내릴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예레미야는 여호야김이 불에 태운 말씀을 다시 기록했는데 두 번째 두루마리에는 첫 번째 두루마리에 있었던 내용과 또 다른 예언들도 첨부가 됩니다. 자, 한번 따라해 봅시다. 다시 사명을 감당하라. 자, 여호야김 왕이 하나님의 경고가 적힌 이 두루마리를 불태우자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다시 두루마리를 기록하라 이렇게 명령하셨습니다. 자, 지금 상황이 어떤 상황인가요? 화가 난 여호야김 왕이 예레미야와 바룩을 잡아오라고 명령을 내린 그러한 상태입니다. 자, 그렇더라도 하나님의 선지자는요, 침묵하거나 아, 그 도망치지 않고 다시 전해야 하고 또 서기관은 다시 붓을 들어 기록해야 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비록 사람들이 듣지 않고 받아들이지 않고 반발하더라도 사명자는 끝까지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러한 사명을 감당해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주일 이 부 예배 후에 하던 여자 제자반 시간을 저녁, 금요일 저녁으로 옮기고, 그리고 이 시간에 어, 새가족 성경 공부를 이 주 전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어, 대상자는 한 여덟 명 정도 되는데 이런저런 이유로 사람들이 빠졌고 어, 두 분과 성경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불신자를 전도해서 제자 삼는 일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가를 다시 한번 깊이 깨닫게 되는데요. 사실 요즘 같은 시대에 어, 작은 교회에서 백여 명을 교회로 초청하는 일 정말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런데 이 중에 교회에 출석하시는 분들은 열 명도 채 되지 않는데 그 열 명도 사실 많은 숫자예요. 이분들과 매주 성경 공부를 해서 제자로 삼는 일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왜 대부분의 작은 교회가 삼십 명 또 오십 명 미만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백 명을 전도하는 교회도 드물 뿐만 아니라 한 해 열 명을 정착시켜도 이사를 가거나 시험 들어 교회를 떠나는 그러한 인원들을 생각해 보면 늘 제자리일 수밖에 없는 이유인 거죠. 제가 지금까지 포기하지 않고 이런 사역들을 계속해올 수 있었던 것은 음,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제가 할 수 없는 일이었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어렵더라도 힘들더라도 어, 제가 할 일은 포기하지 않고 어, 저에게 맡겨주신 그러한 어, 영혼들을 섬기는 것입니다. 사명을 감당하는 거예요. 한 영혼을 섬긴다라고 하는 말은 그래서 그냥 하는 말이 아닌 거예요. 정말 한 사람을 세우는 일을 해야 하는 거예요. 다시 불타버린 두루마리를 새롭게 만들어 외쳤던 예레미야와 바룩처럼 낙심이 되더라도 끝까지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해 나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불순종은 더 큰 징계를 가져온다는 사실을 알아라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해 봅시다. 불순종은 더 큰 징계를 가져온다는 사실을 알라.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다시 두루마리를 접게 하실 때 이전과 똑같은 내용이 아니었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두 번째 두루마리에는 첫 번째 두루마리에 있었던 내용과 또 다른 그러한 예언의 경고가 첨부되었습니다. 뭐 당연한 일이 아닐 수 없죠. 여호야김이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을 듣고도 이를 무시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여호야김의 죄악과 불순종으로 말미암아 그의 후손 중에는 왕위 계승자가 없을 것이라 이렇게 경고하셨는데, 실제로 여호야김이 죽은 뒤에 그의 아들 여고냐 곧 여호야긴이 왕위에 오르지만 석 달 만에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므로 이 예언이 성취됩니다.
출애굽기에 오 장에 바로가 내 백성을 보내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모세에게 듣고 난 후에 그가 한 말이 무엇인가요? 어, 여호와가 누구이기에 내가 그의 목소리를 듣고 이스라엘을 보내겠느냐? 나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니 이스라엘을 보내지 아니하리라 라고 하는 말이었습니다. 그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더 심한 노역을 부과했죠. 그러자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애굽의 재앙이 시작됩니다. 그가 하나님의 경고를 거절할 때마다 징계의 수위가 높아집니다. 결국 바로는 열 번째 재앙인 장자 재앙으로 맏아들을 잃고 나서야 비로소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보내게 되는 것입니다. 가장 어리석은 자는요, 하나님의 경고를 무시하는 사람입니다. 경고를 무시하면 결국 하나님의 징계와 재앙의 수위는 계속해서 높아지게 마련인 거예요. 저는 이걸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일 제가 잘못을 했다는 사실을 알면 즉각 엎드립니다. 밖에도 잘 안 나갈라 그래요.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기 때문인데요. 자, 아, 때릴 테면 때려라 이런 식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반응하다가는 죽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죄에 대해서 민감해야 하는 거예요. 혹시 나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께서 원치 않은 일을 내가 한 적은 없는지 우리가 늘 돌아보시고 즉각 회개함으로 더 큰 징계를 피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시고 또 죄를 지었을 때 즉각 회개하고 돌이키게 하여 주시옵소서.